오늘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한 해를 시작할 때에 설레임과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시작하기도 하지만 사실 또 한편으로는 두렵고 혹은 또 근심과 염려로 시작할 수밖에 없는 일들이 많이 있는데, 남자가 가장 두려워하는 여자의 다섯 가지 질문이 있다고 합니다. 그 첫 번째 질문은 오늘이 무슨 날인 줄 알아? 라는 이 질문입니다. 네, 아무 날도 아닌 것 같은데 예, 갑자기 이렇게 물어보면 당황스러운 거죠. 두 번째 질문은 나 뭐 바뀐 거 없어? 라는 질문입니다. 예, 바뀌었는지 안 바뀌었는지 잘 모르는데 자꾸 이렇게 뭔가 바뀐다고 물어보면 당황스러울 당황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는 뭐 생각해? 라는 질문입니다. 특별히 생각하고 하는 것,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멍 때리고 있는데 갑자기 뭘 생각하냐고 물어보면 이걸 대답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이 생길 수밖에 없는 것이죠. 네 번째 질문, 나한테 뭐 할 말 없어? 라는 질문입니다. 이 질문을 들으면 먼저 생각드는 게 어, 내가 무슨 잘못했지? 라고 이렇게 먼저 고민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어, 미안해 라고 말하면 다섯 번째 질문, 뭐가 미안한데? 라고 물으면 이게 뭔가를 해결하고 풀어가려고 하는 그러한 생각이 오히려 큰 난관을 마주하게 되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두려움을 갖기 시작하면 이 심박수가 빨라지고 요동치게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요. 어, 그 심박수와 혹은 이 평강에 대한 이야기가 있어서 여러분 잠깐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지난 파리올림픽에서 대한민국 양궁이 네, 전무후무한 기록을 남겼는데 그건 단체전 십 연패의 기록입니다. 우리나라가 이렇게 양궁을 잘하는 이유가 애국가에 있다고 합니다. 네, 그 가사 중에 하나님이 보호하사. 근데 여기에는 영어와 한문이 섞여 있어요. 예, 여기서 하나님이 보호하사라는 이 보호자는 영어로 보호가 활이란 뜻입니다. 그리고 이 보, 어, 활을 하나님께서 하사해 주셨다 해서 하나님이 보호하사. 그래서 우리나라 민족은 활을 잘 쏠 수밖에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그 대회 때에 아주 흥미로운 장면이 있었는데, 선수들에게 이렇게 시합이 뜰 때 거기다가 어떤 장치를 부착해서 사람의 심박수를 표시해 둔 거죠. 그래서 해당 선수가 얼마나 예, 이 평안을 가지고 안정되게 경기를 운영하고 있는지, 아니면 조금은 흥분된 상태에서 대회를 하고 있는 것인지를 보여주는 그 수치가, 심박수가 기록되어 있는데, 아마 십육 강에서 그 쏘았던 김우진 선수의 심박수는 뭐 칠십팔에서 팔십을 잘 넘어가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상대편 선수는 비피엠이 백이십 이상을 올라가는 거예요. 결국 사람이 안정된 경기를 운영하는 것과 그렇지 않는 것의 그런 어떠한 극명한 차이를 보여주는 그런 경기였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이 단체전 양궁 경기에서 매우 특별한, 특이한 그런 어떠한 장면이 연출되었는데, 김제덕 선수가요, 활을, 시위를 당기기 위해서 활을 당겼는데 벌이 얼굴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그리고 벌이 얼굴에 앉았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꿈쩍하지 않고 활을 쏴서 십 점에 맞춘 겁니다. 여러분, 이 참 대단한 일 아닙니까? 우리 같으면은 난리 났을 텐데, 그런데 큰 심방에, 심박의 요동수도 없이 그래서 그 활을 잘 쏘는 것을 보아서 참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강심장이 되기 위해서, 환경에 요동치지 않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훈련을 했을지 사실 우리가 짐작함이 있는 것이죠. 혹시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올 한 해를 저희들이 시작하면서 마음에 하나님이 주시는 이런 평안, 평강으로 말미암아 올 한 해를 시작할 수 있을지, 또 이 평강함을 우리가 잘 유지하며 우리가 나아갈 수 있을지. 빌립보서 사 장 칠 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신다고 말씀해 주고 있는데요. 여기서 모든 지각이란 사람이 이성으로 생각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아무리 내 상황을 예측하고 혹은 생각해 보아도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가운데 임하여 있지 않으면 우리는 염려와 근심과 불안과 두려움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어떤 흥미로운 연구 결과의 이야기가 있는데, 미국의 네브라스카 대학에서 대학생들을 상대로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팔백십오 명의 대학생들에게 조사를 했는데 자신에게 가장 큰 두려움, 공포가 무엇이냐라고 이렇게 설문조사를 했는데, 놀랍게도 그 설문의 조사 가운데 죽음이 일 등이 아니라 사람들 앞에 서서 이렇게 말하는 것, 이것이 가장 공포스러운 순간이었다라고 이렇게 대답한 학생들이 많았다는 겁니다.
그리고 네, 여기 지금 이렇게 오케스트라도 있지만 네, 연주, 사람들 앞에서 연주할 때 또 이런 비슷한 공포감을 가졌다고 느끼는 사람들이 많았다는 것이죠. 여러분 혹시 담대하다라는 말에 이 담대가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 간 담자에 클 대자를 써서 이 담대는 바로 간 큰 사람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고 보면 목사들은요, 좀 간이 커야 됩니다. 매주 이렇게 서서 여러분들 설교한다는 게 이게 사실 많은 사람들 앞에서 설교한다는 게 쉬운 것이 아닙니다. 뭐 그런 이유에서인지 모르겠지만 목사님들이 대부분 간 비대증이 있다고 그럽니다. 저도 아마 남들보다 간이 좀 클지도 모릅니다. 올 한 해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런 담대한 마음을 가지고 그리고 큰 믿음을 가지고 올 한 해 주님과 동행하며 승리하며 나가는, 특별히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신 그 부르심 가운데 믿음으로 순종하며 나아가는 복된 한 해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에 이사야 선지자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대언합니다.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희를 지명하여 불러나니 너희는 내 것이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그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과연 어떤 상황 혹은 어떤 역사적인 배경을 갖고 있을까? 놀랍게도 이 말을 선포하고 있는 이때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쟁에서 참패하고 온 땅이 황폐해져 있는 상황입니다. 예루살렘 성전은 불타서 없어지고 많은 사람들이 죽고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남아있는 사람들은 미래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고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나 남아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이 상황에 대해서 혹은 이 모습에 대해서 이런 생각들을 갖고 있는 거죠. 아니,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면 정말 이럴 수 있느냐? 우리가 선민, 택함받은 백성들인데 어떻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러실 수 있느냐라는 이러한 의구심과 또한 이런 문제들을 가지고 있었던 거죠. 이런 백성들을 향하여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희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다 라는 이 말씀이 당시 나라를 잃어버리고 또한 황폐해져가며 혹은 포로로 끌려가 이제 아무런 소망도 없이 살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과연 어떠한 의미로 다가왔을까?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올 한 해 우리가 정말 주님의 이 택하심 혹은 부르심 가운데 우리가 어떠한 믿음의 결단을 가지고 나아가게 될지를 결단하며 일단 은혜를 나누는 복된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첫 번째, 오늘 말씀에 두 가지의 포인트가 있는데, 첫 번째는 지명하여 불렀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지명하여 불렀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 첫 번째 의미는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시고 세상을 만드셨다라는 그러한 의미로 말미암아 우리를 지명하여 부르셨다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다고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이 말의 의미는 그냥 우리가 우리가 똑같은 모습을 하고 살아가는 것 같지만 아니요, 각자의 모습이 다 모양이 다른 것처럼 각자에게 주신 사명, 주님의 부르심이 다 각각 다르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상품과 작품의 차이점이 뭔지 아시죠? 상품은 네, 똑같은 물건으로 찍어내서 그 상품을 팔아 대량으로 만들어진 것을 통하여 이익을 얻고자 하는 목적으로 만든 것이 상품입니다. 하지만 작품은 똑같이 카피하고 많은 것들을 만들어내는 것이 작품이 아니라 단 하나, 그 작품의 작가의 혼과 작가의 정신과 작가의 어떤 의도를 그 안에 표현해내는 것이, 이것이 작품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세상에는 동일한 작품이 없습니다. 작품은 오직 하나뿐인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신 것도, 사람을 만드신 것도 똑같이 만든 사람이 없습니다. 물론 비슷하게 닮을 수는 있지만, 네, 그 안에 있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염색체까지 다 똑같지는 않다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다르게 만든, 하나님의 작품으로 만든 분명한 목적과 이유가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반드시 깨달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우리를 지명하신 이유는 우리를 구속하기 위하여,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우리를 지명하여 불렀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에 있는 말씀에 보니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속량이란 이 말의 의미는 값을 지불하고 샀다라는 말이죠. 원래 이 단어가 어떤 의미로 쓰였냐면, 이 전쟁에서 전쟁을 이기고 승리하면 네, 포로로 잡아오고 혹은 또 포로를 또한 팔기도 하는데, 자국의 병사가 포로로 잡혔을 때 또한 혹은 노예를 살 때 그 값을 주고 포로를 사거나 데려오거나 아니면 노예를 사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겁니다. 만약 우리가 이 말씀처럼 구속받고 속량받았다면 원래 우리의 그러면 상태는 어떤 상태인 것을 우리가 짐작할 수 있죠? 우리는 노예 상태 혹은 포로의 상태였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겁니다. 죄의 포로가 되고 혹은 또한 우리가 죄의 노예가 되어 이 땅 가운데 살아가고 있을 때 주님께서 당신의 피값으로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이게 바로 지명하여 부르신 주님의 뜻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지명하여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나를 구원하고 속량하신 그 은혜, 나를 만드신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을 기억하고 그 주님의 뜻을 따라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승리하는 한 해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의 두 번째 포인트는 바로 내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이 내 것이다 라는 말씀의 가장 첫 번째 의미는 소유권입니다. 너는 내 소유다 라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다는 것이죠. 레위기 이십 장 이십육 절에 있는 말씀에 보니까 내가 또 너희를 나의 소유로 삼으려고 너희를 만민 중에서 구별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물건이든지 다 소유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진정한 주인입니다. 그런데 내 소유가 아닌 다른 사람의 소유 안에, 소유 안에 있는 물건들을 가지려 하면 이거는요, 범죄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너는 내 것이다. 이 말은 내 인생, 내 모든 생각, 내 마음, 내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소유다, 내 것이다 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자꾸 우리는 내가 하나님의 소유 안에 있는 소유권을 주께로 맡겨드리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 인생의 주인, 내 인생의 소유는 나에게 있다고 생각하며 자꾸 우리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행하지 아니하고 내 마음대로 행하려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택하신 이유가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신명기 칠 장 칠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심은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요가 많기 때문이 아니라 오히려 민족 중에 가장 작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불러 너는 내 것이다 말씀하신 이 이유는 우리가 강해서도 재능이 많아서도 혹은 성품이나 믿음이 좋아서도 아닙니다. 여전히 우리는 네, 부족하고 연약하고 넘어지고 쓰러지지만 우리의 모든 삶의 소유가 하나님 손에 있다는 것을 우리 가운데 말씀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담대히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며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땅 가운데 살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택하시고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 당신의 소유로 삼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내 것이다라는 말의 의미는 내 소유에 있으니 내가 버리지도 혹은 외면하지도 않겠다라는 말씀인 거죠. 시편 구십사 편 십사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는 자기의 백성을 버리지도 아니하시며 자기의 소유를 외면하지 아니하신다. 만약에 우리가 살아가면서 누군가에게 버려지거나 아니면 외면당한다면 그게 친구이든 동료이든 아니면 심지어 가까운 가족이든 간에 이렇게 버림받고 외면당한다면 이게 정말 너무 고통스러운 일 아닙니까? 사람은 자기의 이익과 자기의 유익을 따라 때로는 버리기도 하고 외면하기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버리지도 외면하지도 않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에 예, 테레사 수녀가 노벨 평화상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수많은 기자들이 몰려와서 인터뷰를 하는데 기자가 묻습니다. 당신은 평생을 길거리 노숙자와 함께하며 죽어가는 사람들의 그런 임종을 지켜보았는데요, 지금 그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라고 질문했더니 많은 사람들이 네, 어쩌면 재정적인 어떤 도움이나 아니면 어떤 현실적인 도움을 원할 것이라고 기대하고 생각하고 기사를 준비했는데 놀랍게도 이 테레사 수녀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무엇보다 그들이 버림받아, 버림받지 않았다는 사실을 느끼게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 몇 시간이라도 자기를 사랑하고 보살펴주는 이웃이 있다는 사실을 느끼게 해주는 것이 그들이 살아가는 동안에 가장 필요한 것이라고 이야기한 것이죠. 많은 사람들이 이 이야기에 충격을 받습니다. 어려운 사람을 돕는 것, 어떤 물질적인, 재정적인 그런 고통과 고난을 이길 수 있도록 해주시는 그런 어떤 선행과 도움이 필요한 건 사실이지만 더 중요한 건요, 그들이 버림받지 않고 외면받지 않고 있다는 것을 느끼게 해주는 것이, 이것이 가장 중요하고 가장 필요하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누굴 살릴 만한 능력은 없습니다. 또 누군가에게 도와줄 수 있는 그러한 사실 능력도 우리는 좀 부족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그래도 이 사랑하는 마음을 베풀 수 있는 그런 마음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 우리에게도 이런 사랑을 베풀 줄 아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외면하지 아니하고 버리지 아니하시는 이유이며 또한 하나님의 뜻인 것을 깨닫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 한 해 더욱더 이런 주님의 부르심 가운데 네, 버림받고 외면받은 고통받는 사람들이 있다면 여러분의 시선을 돌려 그들 가운데 이런 따뜻한 마음을 나누어주고 또한 주님의 사랑과 은혜로 하나가 되는 귀한 역사가 나타나고 함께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내 것이다라는 말씀의 중요한 의미는 바로 이 두려움이 떠나고 또한 이 두려움이 사라지게 하신다라는 의미인 것이죠. 이사야서 십이 장 이 절에 보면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내가 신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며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심이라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라는 이 말씀이 성경에 약 한 삼백육십오 번 정도 등장하고 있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이 두려움을 가지고 살아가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유다 나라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수많은 위험과 그리고 또한 고통과 아픔 속에서 두려움 가운데 살아가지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는 이유는 뭡니까? 하나님이 바로 그들 가운데 힘이 되어주시고 또한 그들 가운데 구원을 주시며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면 하나님 반드시 도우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나아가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여전히 내 마음 가운데는 두려움이 잘 사라지지 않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팔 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습니다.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두려워하는 이유가 무엇 때문이라고요? 내 안에 온전한 사랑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을 내가 알지 못하고 주님의 도우심과 주님의 인도하심을 우리가 믿지 못하기 때문에 내 안에 두려움이 있다라는 거 말하고 있는 겁니다. 혹시라도 내 마음에 두려움이 생긴다면 다시 한번 내 안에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한지, 또한 감사함으로 충만한 삶을 살고 있는지 내 믿음을 돌아보고 구원의 확신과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나아가면 어느새 두려움이 사라지고 우리 가운데 주님이 주시는 평안과 기쁨으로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한 가지만 예화를 더 드리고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여러분 혹시 골프공 보시면 이 골프공에 예, 조그만 홈들이 있는데 이걸 dimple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dimple 효과라는 이런 단어가 있는데 이게 무슨 뜻이냐면 예전에 공프, 골프공들은 네, 이런 어, 홈이 없고 올록볼록한 홈이 없고 이제는 다 그냥 매끈매끈한 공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야지 공기의 저항을 덜 받고 멀리 갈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실험을 해보니까요, 매끈매끈한 공보다 dimple, 홈이 있는 이 골프공이 훨씬 더 네, 공기의 저항을 이기고 멀리 그리고 더 높이 날아가기 때문이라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모든 골프공마다 이 dimple을 넣게 된 것이죠. 사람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가만히 보면 네, 뭐 고난도 없고 아픔도 없고 혹은 또 어떤 이런 네, 어려움이 없이 그냥 평탄하게만 사는 것이 좋은 것 같지만 아니요. 인생에 고난도 있고 어려움도 있고 고난, 또 두려움도 있지만 그것을 이겨내고 또한 승리하고 또한 그것을 잘 극복해내는 사람들이 훨씬 더 인생의 성숙과 성장함을 가지고 살아가는 삶인 것을 우리가 너무나 잘 알게 됩니다. 하나님은 때로는 우리 가운데 자그마한 시련 주십니다.
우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은 주시지 않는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 우리는 어떠한 고난 속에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나의 구원이 되시고 또한 우리 가운데 소망을 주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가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내 삶을 회복시켜 주실 뿐만 아니라 더 나은 길로, 더 좋은 길로 우리 가운데 인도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명하여 부르시고 너를 내 것이라 명하신 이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잘 깨닫고 그리고 주님을 바라보며 또한 이 영적인 구원의 확신과 주님의, 주님의 증인된 삶을 살아가려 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 가운데 도우시고 역사하시는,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살아계신 증거들을 우리가 경험하며 또한 고백하는 삶을 살아가게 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올 한 해 저와 여러분을 지명하여 부르신 하나님의 이 부르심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믿음으로 고백하며 결단하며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이천이십오 년도 이 새해 오늘 첫 번째 주일인데 이 첫 주간부터 주님의 이 부르심 가운데 우리가 잘 믿음으로 순종하며 주님의 주신 명령을 따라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을 이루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승리하는 한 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